주님의 음성 7월 19일 기이한 영적 능력. 내가 네 옆에 있노라. 범사에 나의 인도를 따르라. 상상을 초월하는 기이한 일들이 펼쳐지리라. 나는 네 친구이자 인도자니 그 사실을 생각하며 기뻐하라. 나에게 이적은 당연한 사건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하라. 내가 택한 제자들에게도 그럴 것이라. 그러나 감각을 통해서만 일하고 이해하는 세상 사람들은 자연의 법칙에 반하는 것으로 여길 뿐이라. 자연 상태의 인간이 하나님과 원수라는 것 또한 기억하라. 내 인도를 받고 또 내가 주는 힘으로 강해지면 실로 기이한 일들이 내 일상에 가득하리니 이를 이상하게 여기지 말라. 이를 온전히 깨달아라. 온전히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하라. 내 자녀들, 곧 하나님 나라 자녀들은 세상의 것과는 다른 소망과 열심과 동기와 상급을 기대하는 구별된 백성이라. 지금 나의 많은 자녀들이 실로 기이한 일들을 일으키고 있으나 그 일들이 일상적으로 쉽게 일어난다고 생각하지는 말라. 그 일들이 결코 쉽게 일어나지는 않노라. 자아를 정복하고 말겠다는 불굴의 결단, 내 뜻대로 행하며 내 가르침대로 살겠다는 단호한 결의, 자신과의 싸움으로 인한 고난과 심중의 고통, 자신에 대한 승리로 점철된 흔들리지 않는 노고의 결과라. 불안과 염려와 사람들의 조롱을 인내로 견뎌라. 그리하면 기이하게 역사하는 영적인 능력을 얻으리라.